김용빈은 트롯계에 빛나는 별로 우뚝 섰다. 그의 신곡은 조영수와 협업해 전국을 열광시켰다. 미스터트롯3 우승 후 출연료가 10배 급등했다. 그의 월수입은 억대를 넘어 트롯계 화제가 됐다. 1992년생. 33세의 그는 트롯 신동 출신이다. 2004년 선아야로 데뷔하며 주목받았다. 부모님 이혼 후 할머니와 함께 살았다. 그녀의 미용실에서 트롯은 그의 음악적 뿌리가 됐다. 신곡 금수저는 조영수의 손길로 탄생했다. 2025년 3월 갈라쇼에서 공개되며 음원 차트를 휩쓸었다. 중독성 있는 멜로디와 그의 감성은 완벽했다. 이 곡은 발매 일주일 만에 1위를 차지했다. 김용빈의 중저음은 곡의 서사를 깊게 했다. 팬들은 김용빈만의 장르라며 열광했다. 조영수는 그의 음색을 극대화했다. 세미트롯 스타일로 대중성을 강화한 작곡이 돋보였다. 미스터트롯 3결승에서 애인을 불렀다. 태진아의 곡은 시청률 19.1%를 기록하며 화제가 됐다. 그의 무대는 심사위원의 눈물을 자아냈다. 그는 20년 만에 첫 1위라며 감격했다. 감사는 할머니를 위한 헌정이었다. 나훈아의 곡으로 그의 진심은 관객을 울렸다. 연인은 유튜브 조회수 1000만을 돌파했다. 한승기의 곡을 감미롭게 재해석해 사랑받았다. 팬카페 사랑비는 2만 5천 명을 넘어섰다. 2025년 5월 팬덤은 글로벌로 확장됐다. 인스타 팔로워는 3만 7천 명에 달한다. 그의 인기는 국경을 초월해 퍼져나갔다. 출연료 10배 증가는 그의 인기 덕분이다. 콘서트와 방송 섭외가 끊임없이 이어졌다. 월수입은 억대를 돌파했다. 광고와 행사 수익이 그의 재정을 폭발적으로 키웠다. 그는 7년 공백기를 겪었다. 공황장애와 변성기로 침체를 겪었지만 극복했다. 트롯 전국체전 탑8로 재기했다. 2020년 그는 28세에 다시 무대에 섰다. 미스터트롯 3 예선에서 애인을 불렀다. 김희재는 너무 늦게 나왔다고 평했다. 이찬원은 그를 신동의 롤모델이라 칭했다. 그의 과거는 트롯계의 전설로 남았다. 4세부터 트롯을 불렀다. 7세에 백화점 노래자랑 우승으로 두각을 나타냈다. 12세에 300곡을 외웠다. 2004년 남인수 가요제 대상을 받으며 데뷔했다.
조영수는 그의 잠재력을 알아봤다. 금수저는 그의 두 번째 전성기를 열었다. 신곡은 트롯의 새 지평을 열었다. 세대 초월적 공감을 얻으며 사랑받았다. 그의 무대는 3시간을 꽉 채운다. 광주 콘서트는 25곡으로 팬을 열광시켰다. 푸른 산호초는 트롯의 틀을 깼다. 팝과 트롯의 융합은 신선한 충격이었다. 그는 손비나와 투용빈으로 불린다. 1992년생 동갑내기의 케미는 화제였다. 사랑의 콜센터에서 붐과 댄스를 선보였다. 유쾌한 무대는 시청자를 사로잡았다. 출연료는 방송 1회 5천만 원을 넘는다. 행사 섭외는 1억 원에 달한다. 수입 증가는 팬덤의 사랑 덕분이다. 사랑비는 트롯 팬덤의 중심이 됐다. 그는 외동으로 추정된다. 결승전에서 고모만 등장해 화제가 됐다. 피부관리에 철저하다. 클렌징 10분은 그의 자기관리 루틴이다. 크리스 영과 절친이다. 경연 중 반려견 김탄을 맡기며 우정을 과시했다. 신곡은 음원 차트 1위를 유지했다. 2025년 4월 다운로드 기록을 세웠다. 조영수의 작곡은 중독성을 띈다. 금수저는 포인트 안무로 인기를 끌었다. 그의 무대는 살랑살랑 춤으로 완성됐다. 팬들은 안무를 따라하며 열광했다. 공황장애를 아는 형님에서 고백했다. 그의 솔직함은 팬을 감동시켰다. 치유는 무대 위에서 이루어졌다. 그는 더는 외롭지 않다고 말했다. 팬은 40에서 50대가 주축이다. 하지만 20대도 그의 감성에 빠져들었다. 일본 무대를 장악했다. 미스터트롯 재팬은 K트롯의 위상을 높였다. 신곡은 가족의 사랑을 담았다. 할머니와 고모에 대한 감사가 녹아있다. 우승 상금 3억을 고모에게 줬다. 고모 없이는 여기 없었다고 말했다. A는 에너지로 가득했다. 그의 무대는 관객을 일으켜 세웠다. 감사는 진심을 담았다. 심사위원 김연자는 눈물을 흘렸다. 그의 음색은 드라마틱하다. 연희는 사랑의 서사를 완벽히 표현했다. 팬덤은 글로벌로 뻗는다. 일본과 동남아 팬들이 그의 노래를 사랑한다. 일일 카페로 팬을 만났다. 꿈을 포기하지 말라는 조언이 화제였다.
신곡은 트롯의 새 기준이다. 조영수의 손길은 곡을 명작으로 만들었다. 출연료는 트롯계 최고 수준이다. 방송과 행사 섭외가 줄을 잇는다. 2005년 도전 천곡 최연소 우승자였다. 그의 재능은 일찍 빛났다. 일본 진출을 꿈꿨다. 2008년 도쿄에서 일본어를 배웠지만 중단했다. 공백기는 고난의 시간이었다. 팬의 응원으로 다시 일어났다. 그의 무대는 팬과의 약속이다. 매 공연 최선을 다한다. 금수저는 두 번째 전성기다. 조영수의 비전이 그의 날개를 달았다. 노래는 세대를 잇는다. 10대부터 70대까지 그의 팬이 존재한다. 콘서트는 전석 매진이다. 2025년 서울 공연은 1만 4천 명을 모았다. 7년 공백을 잊게 했다. 그는 트롯의 새 역사를 썼다. SM 아이돌 제안을 거절했다. 트롯을 지키고 싶었다 오고 밝혔다. 신곡은 광고로 이어졌다. 대기업 CF 모델로 발탁되며 수입이 급증했다. 팬덤은 기부로 유명하다. 2025년 산불 피해에 4,900만 원을 기부했다. 무대는 치유의 공간이다. 그는 노래로 자신의 상처를 달랬다. 출연료는 노력의 결과다. 그는 무대 하나하나에 혼을 담는다. 신곡은 트롯의 가능성을 열었다. 조영수는 그의 음색을 명품으로 만들었다. 미스터트롯 3 투어로 전국을 누빈다. 팬들은 그의 무대를 기다린다. 노래는 할머니의 유산이다. 그녀의 사랑은 그의 음악에 살아있다. 수입은 팬덤의 사랑 덕분이다. 그의 헌신은 팬의 충성으로 돌아왔다. 무대는 감동의 연속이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진다. 신곡은 트롯의 새 장을 열었다. 그는 장르의 경계를 허물었다. 출연료 증가는 그의 가치를 증명한다. 그는 트롯계의 보물이다. 노래는 희망을 전한다. 그의 무대는 치유와 기쁨을 선사한다. A는 그의 에너지를 보여줬다. 무대는 관객을 하나로 묶었다. 감사는 그의 이야기를 담았다. 가족에 대한 사랑은 노래에 녹아들었다. 그는 무대 위에서 자유롭다. 그의 퍼포먼스는 감정을 해방시켰다.
연희는 감성의 깊이를 보여줬다. 팬들은 그의 목소리에 취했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을 소중히 여긴다. 사인회는 항상 성황을 이룬다. 조영수와의 협업은 그의 전환점이었다. 금수저는 그의 음악적 성장을 증명했다. 그의 무대는 트롯의 미래를 연다. 그는 젊은 감각으로 장르를 재정의한다. 그의 팬덤은 전국에 퍼져 있다. 사랑비는 그의 든든한 후원자다. 그는 무대 위에서 빛난다. 그의 노래는 사람들의 마음을 어루만진다. 신곡은 트롯의 새 기준을 세웠다. 그는 음악으로 세상과 소통한다. 그의 출연료는 그의 노력의 증거다. 그는 트롯의 새 전설로 기억된다. 김용빈은 트롯 신동에서 전설이 됐다. 그의 음악은 영원히 기억된다.